안녕하십니까. 현대일렉트릭 대표이사 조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에 발이 묶이고 경제가 위축되는 상황에서도 함께해 주시는 고객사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인류에 대한 도전과도 같은 코로나19 사태 앞에 고통을 감내 중인 고객사분들 모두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기원합니다. 대한민국의 뛰어난 코로나 위기 대처 능력이 전 세계 방역의 모범이 되고 있는 가운데 현대일렉트릭은 대한민국의 높은 시민의식과 의료 인프라, 임직원들의 다양한 아이디어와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안전하고 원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일 이루어지는 전 직원 열 체크 및 부서별 건강상태 체크, 개인 마스크 지급 및 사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방문객의 출입 통제, 회사 내 집중 방역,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통한 운영 방식 개편 등을 통해 사업 운영 전반의 안전도 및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미국 앨라배마 공장 및 해외 공장의 경우에도 집중 방역과 관리를 통해 차질 없이 제품 생산이 진행 중입니다. 공장 견학 및 대면 회의가 불가능한 전 세계적 상황을 고려하여 실시간 고객 상담 시스템과 추가 원격 입회 검사 등을 도입해 고객의 불편을 줄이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며, 실시간 공정 진행 상황 확인 시스템과 설치, 유지, 보수, 보관, 시운전 등의 동영상 매뉴얼 개발을 통해 고객사의 궁금증과 우려를 해소하겠습니다. VR factory 투어, 정기 웨비나, 제품 소개 AR 콘텐츠 제작, 온라인 전시회 자체 개최 또는 참가 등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코로나19 이후 세계적 추세가 될 언택트 서비스에 대한 준비 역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일렉트릭은 코로나19 사태를 대처하는 데 머무르지 않고 친환경 제품 개발과 공정 디지털화를 목표로 삼아 사업을 재정비하고 내부 역량을 강화하여 설계 및 생산 부문의 정확도 및 속도, 품질 등을 더욱 높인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고객사의 기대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두가 위기라고 말할 때 현대일렉트릭은 늘 기회를 만들어 더 크게 성장해 왔습니다. 짙은 어둠을 깨치며 떠오르는 태양이 더 빛나듯이 현대일렉트릭의 미래는 코로나19 이후 고객사 여러분과 함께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